아, 다시 또 우리 봉화마을을 찾았는데 우리 대통령께서 꿈꾸셨던 세상, 아, 모두가 함께 사는 세상, 우리 모두 함께 힘 합쳐서 만들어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이동하시겠습니다.
전통인데요. 박찬대 의원님, 박찬대 의원님이 누가 보면 사인하는 것 같아요.
닮, 닮았나요?
네.
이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정통인이 왜요?
네.
종이에는 안 돼요. 종이에는 안 돼요.
가시면서. 네.
아니, 해달라 그래. 하와이에서 오셨다고. 같이 같이.
앞에 노란 데다가 하자.
고맙습니다, 언니. 하와이에서 오셨대요. 하와이. 말했어요. 하와이에서 왔다고.
아, 고맙습니다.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같이 걸을게요. 아이고.
언니 화이팅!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식사 잘 챙겨 드십시오.
저 나중에 저
아, 잠깐만 있어봐.
지금 지금
광주?
어디로 가실 거예요?
광주? 광주로 가지. 어디 갔어?
아, 어, 언니 광주 갈 거야?
아, 물어볼까, 이 기자. 가지.
어, 그러면 광주에서 하루 자야 되겠네?
이 기자한테 뭐 같이 자면은 같이 자야 되는데.
어, 그래?
이 기자가. 응.
뭘로 왔어? 뭘로 왔어?
근데 전혀 저기 화장품을 안 갖고 왔는데. 준비를 안 해왔어.
안 해왔어?
어. 어.
저거 갔다가 내려 올라와서 내려오던가.
어, 그게 낫겠다.
내일 세 시래.
셋이야.
어.
셋인데, 그, 저기 뭐야.
어, 이거, 이거. 차라리 갔다 오는 게 낫겠다.
갔다 오는 게 나아.
너, 너 차 가지고 왔어?
아니, 아니, 안 가져갔어.
아니, 여기 차 가지고 왔어?
아, 안 가져갔어.
아, 아.
어.
어.
컷오프는 다음 주 목요일이고요.
순천으로 가세요?
네?
순천으로?
남해.
남해로요?
남해 비공개잖아요.
네.
응.
우리 찬대 의원님 인기가 가득 찬데.
네. 아, 아, 예, 예.
아, <laughs> 화이팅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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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하셨어요.
감, 예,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가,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뵈어요.
박찬대 의원님, 항상 이재명 의원님 곁에 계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벌써부터 사람들이 경고하더라고요.
예.
최고입니다.
돌아서면 죽는다. <laughs>
<laughs> 화이팅입니다.
여기, 여기 다, 여기 증인이 있어요, 여기요.
일정, 일정 잘 소화하십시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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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는 우리 의원님 비공개라서.
여러분 다 여기 박찬대 의원 후원, 후원 좀 보내주세요. <laughs> 아니, 덜 찼으니까 꽉, 꽉 찬 대로 만들어주세요.
후원이 아직 덜 찬데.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앞으로 꽉 찬대.
아, 우리 박찬대 의원님도.
응.
아, 아이, 여기서 하고요. 지금 일정을 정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내일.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 가는 거야, 다?
어디 광주 갈 거예요?
이대로, 이대로 올라가시는 거죠?
어? 어디, 어디, 어디 가려고 이제? 어, 밥 사줄게, 가면.
어? 열한 명 돼도 사죠? <laughs>
어. 아, 여기 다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우리 개딸들 열한 명 다 밥 사주라는데.
어,
어, 여기서 기다릴 거예요? 어, 어디서 기다릴 건데?
식당으로 가는데.
어.
아, 열두 시 반까지?
우리 가야 되겠다.
아, 식당이 어딘데?
어디로 가? 어?
진영점에 열두 시 반까지. 그러면 천천히 가도 되네. 어.
어.
여, 좀 쉬다가 있다가, 여러분들 오늘 여기 우리 잼딸들,
삼촌 혹시 차 타고 오셨어요?
잼딸들 밥 사줄게요. 저는 차가 없다.
운전을 할 줄 몰라요, 운전을.
운전면허증이 없다.
예.
아, 진짜요?
어.
예.
아니, 저기 뭐냐, 저거 택시 콜해서 오면 돼. 아까 내가 기사님한테 물어보니까 택시 콜 다 온대. 네, 여러분들 우리 잼딸분들 밥 사주고 그러고 저는 서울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한 시 오십 분 차라서
그리고 박찬대 의원 후원 좀 하라 그래요.
시간 넉넉합니다.
번호 여기 계좌.
예.
박찬대 의원.
박찬대 의원님.
예.
어. 아, 여러분들 우리 잼딸분들. 어.
네, 네. 아,
내일 올 거예요?
가세요. 잘 들어가세요.
내일 와요?
네.
내일 와요? 예.
안녕, 안녕, 안녕.
아, 대의원. 그럼 못 가지. 대의원이 중요하지.
공주님들 또 만나요.
어, 잘 가.
<laughs>
어, 어떻게 할 건데?
다리가 절었네. 전에.
내가 화장품을 하나도 안 가지고 오고 지금 충전기도 하나밖에 안 가지고 왔는데.
근데 집에 갔다 와.
어?
어차피 화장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화장 못하고 또 자면은 또 피부가 망가지잖아.
저기 하는 것보다 낫더라고.
음. 편하게 가서 자는 게 낫지.
지- 그러니까. 하고 가는 게 나아.
음.
잠깐만.
여기 있어, 민호씨.
가세요. 예, 예. 네. 자,
낭매님.
예, 말하고 가자. 예, 여러분들. 예. 그래요.
내일 봐요. 예.
자, 자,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밤에 봐요.
자, 아, 예, 저 의원님 이제 여기 마치시고, 자, 일정이, 다음 일정은 그 대의원들 만나는 그런 거여서, 일정 자체가 비, 그, 비공개입니다.
누군가. 예.
그 이제 경남 지역에 오셨으니까 아마 이쪽 지역 대의원들 다 확인하고 이렇게 이제 만나고, 중앙위원들이나 지역위원장들 만나서 당대표 선거다 보니까 대의원들 표가, 표의 대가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전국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만나시고 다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다파 여기가 뭐 공개 일정이라고 해서, 예, 여기 봉화마을까지 와서 이렇게 했는데요. 내일도 광주 오일팔 그쪽에 일정이라 그러는데, 아, 또 고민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생각이.
서울로 가야 되나?
서울 가야 할 것 같아요.
셋이니까.
예, 이게 오일팔도 거기만 일정 돌고 보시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예, 그냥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을 필요. 아, 맞아.
일단은, 예, 그렇죠.
오려면 내일, 내일 다시 오면 되니까.
예, 예. 말해서, 자, 여러분들, 예.
네.
아, 그래요, 유면님. 예, 예, 예. 지금 뭐, 이제, 이제 저희 이제 식사할 거예요. 자, 근데 어디 좋은 데 있나?
후보님 밤에 순천으로 간단 말이 있어.
예. 어, 그래, 그래야 맞죠. 이렇게 도시니까 순천 약간 그 밑에 지역 도시고, 광주 돌았다 뭐 어디 만나고 오시겠죠.
응, 응, 응.
예. 여러분들, 여기 밑에 식당 있잖아요. 식사 밑에서 하자할까요?
아, 여기 찰보리빵이네.
올라오. 예, 제가 한다고 하나 사드려?
아니,
어. 예. 자, 네, 여러분들.
봉화 밥상이 있네, 여기.
이게 밥 식사 하시면 괜찮잖아요.
예.
네, 먹방으로 그러면 마무리.
여기서 밥 먹어야 되겠네.
예. 예, 예, 예. 아, 이따 방송 그냥 끊고, 먹방 하게 생겼으면 다시 끌게요, 여러분들.
음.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예. 예. 이 맞을 것 같아요.